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예. 어, 시험을 이기는 지혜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어, 역대하 아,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 두 기둥을 외소 앞에 세웠으니 좌편에 하나요 우편에 하나라. 우편 것은 야긴이라 칭하고 좌편 것은 보아스라 칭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험을 이기는 것하고 야긴과 보아스하고 뭔 상관인가 그럴지도 모르겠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긴은 하나님이 세우시다. 보아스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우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를 세우든 뭐 성전을 세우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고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시험을 정말 그렇습니다. 이기는 지혜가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요즘에 보면은 어 많은 그 얘기들이 돌잖아요. 그래서 누가 뭐 옷을 비싼 걸 사든 누가 액세서리를 사든 뭐 그게 뭔 상관이겠어요. 나는 돈이 많으면 더 할 건데. 그러니까 나 자신을 보지 아니하고 남을 이렇게 자꾸만 얘기하는 것은 정말 자기 자기 정말 자존감을 높인다 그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어, 내로남불이라고 그것은 정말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돌아봐야 되는 것이지 정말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그 유튜버들인지 뭐 그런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런 것을 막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면서 자기 부인들은 돌아봤나요? 아니 자기는 돌아봤나요? 내가 배불리 먹고 내가 사치하고 탐심할 때는 아 그것을 뭐 나는 당연히 내가 돈 있으니까 한다 그러지만 다른 사람 할 때는 막 그걸 정죄하고 판단하고 막 그들을 막 어떻게 해서라도 괴롭혀서 그냥 끌어내리려고만 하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침에 일어났는데 내로남불 내로남불 그게 뭔 소린가 그랬어요 제가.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이기는 지혜가 없다면 우리는 매일 남을 비판하고 어, 정말 판단하고 정죄하다가 내가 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존귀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으면 누누이 말씀드리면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라. 그렇잖아요. 그래서 왕비가 뭐 정말 금은보화가 넘치는 건 마찬가지인데 그걸 가지고 너무나 이웃에는 그냥 너무나 이렇게 내놓고 막 이렇게 하니까 정말 왕인지 정말 대통령인지 뭐 지도자인지 뭐 정말 요새는 정말 누가 누가 왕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잘못한 것은 또 심판, 역사가 심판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지혜롭게 정말 시험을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랬어요. 저도 뭐 어떤 때는 어 공인이라 보니까 뭐 진짜 옷 하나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그런 거 하나도 그냥 거슬리더라고요. 그게 하나 거슬려서 마음껏 입지 못하고 막 그럴 때는 야 이거 뭐 이게 자유민주주의냐, 너무 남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 너무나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나 남에 대해서 비판하고 저기 하지 말고 정말 존귀하게 여기고 칭찬하는 자들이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을 시험할 때 나는 넘어졌다. 저 사람을 비판할 때 내가 넘어지는 걸 생각 안 하고 우리는 정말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눈을 돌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너를 돌아봐. 네가 스스로 너를 겸비하며 나가면 내가 너를 정말 죄사함 받게 하고 사자의 은총 가운데 내가 복되게 진리 안에 자유를 얻으며 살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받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가 있다면 그것이 족한 것이죠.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된다고 어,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했는데 정말 다윗 아버지께서 다윗 왕, 왕이 정말 그렇습니다. 짓고 싶었는데 정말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렸다고 어, 너는 할 수가 없다 해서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게 하죠. 근데 그 장소가 참 정말 어, 제가 선교지에서 맨 처음에 어, 거기 가서 설교했던 게 이 말씀이었어요. 거기에서는 그 설교했을 때 어, 솔로몬 성전을 건축했을 때 다윗이 정말 그 오르, 오르난 타작마당에서 어, 정말 그 재앙을 하나님께서 세 가지 중에서도 하나 택하라 그랬을 때 정말 어, 예배드리라고 어, 번제를 드리라는 장소가 오르난 타작마당이었죠. 그리고 그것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던 모리아산이었습니다. 근데 솔로몬 성전이 바로 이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을 택하고 어, 지정한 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거죠. 그래서 어떤 시험이 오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야긴과 보아스처럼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세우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이 시대 신약시대에 와서는 예수님은 어떤 시험을 당했습니까? 사단에게 사십 일 동안 정말 금식한 후에 기운도 없고 정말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허기진 상태에서 사단은 어, 돌덩이가 떡을 만들어라, 어, 정말 높은 산에 올라가서 뛰어내려, 어, 뭐 저기 뭐야 성전 꼭대기 가서 정말 그렇습니다. 어, 아, 뛰어내려. 그다음에 높은 산에 저기 가서 뭐라 했어요? 아, 모든 것을 내가 너한테 다 줄 테니까 내가 절해라 막 이러면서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시험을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남을 시험 당하는 것을 좋아하지 말고 내가 시험 당하지 않게 하는 것이 지혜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거죠. 내 백성이 악한 길에서 스스로 겸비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겸비하라는 거, 남에게 얘기하지 말고 네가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서 내 얼굴을 구하면, 그러니까 내 얼굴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라는 거죠. 깨어라, 내 앞에 가까이 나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담대하게 네가 은혜 보좌로 나와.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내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정말 악한 길에서 스스로 겸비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내로남불처럼 나는 똑같은 사람인데 나는 높은 것 같고 나는 정말 어, 잘한 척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어, 정말 그 자기보 자기하고 똑같은 사람을 가지고 자꾸만 이렇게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에게도 만약에 많은 돈이 있으면 저도 벌써 어 먼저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만 조금 절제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나가려고 노력하는 거고 나 스스로 겸비하는 것이죠. 그건 믿음이 없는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면 뭐 그거 알겠어요? 그 사람들이 믿음을 정말 굳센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는 그런 정말 지도자가 된다면 얼마나 감사해요. 영적 지도자가 되면 얼마나 감사했어요. 그렇지 않으니까 세상에 정말 그렇습니다. 뭐 가수를 따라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높은 지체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웃깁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정말 지도자답게 정말 그 리더십을 갖는 것은 정말 내가 정말 그렇습니다. 사랑의 리더십 외에는 없습니다. 사랑해서 그들을 섬기고 따라다니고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어떻게 해서라도 도우려고 하고 어떤 방법으로도 그들을 세워주는 자가 바른 리더십이죠. 그런데 우리는 나의 어떤 그런 것만 내 배를 불리고 내 것을 취하고 내 것을 한다 막 그러면은 그것은 정말 내로남불처럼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죄하는 사람밖에 안 돼. 나는 행하지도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손가락질하면서 정말 그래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죄를 사함받고 내가 네 땅, 이 땅을 고친다. 치리하고 고칠 것이다. 내가 이 성을 치리하고 고치도록 너희들은 스스로 겸비하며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 정말 그렇으면 벽을 향하고 정말 베옷을 입고 정말 벽을 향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했죠. 그래서 십오 년, 십오 년을 더 살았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비한다는 것은 마땅히 믿는 백성으로서 우리는 해야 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나를 돌아보는 겸손한 자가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능히 정말 시험을 감당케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건져주시는, 늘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해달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겸허하게 기도하며 나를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함께 동행하는 삶이 복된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시험이 와도 우리는 이길 수 있는 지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지혜의 근본이다. 그래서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하늘에서 주시는 건 뭐예요? 성결이요, 관용이요, 정말 화평이요, 양순이요, 편벽이 없고 거짓이 없고 긍휼하고 선한 열매가 가득 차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우는 어, 정말 그래서 성전, 작은 우리 몸 한 성전이든 정말 큰 거룩한 성전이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정말 기둥처럼 딱 하나님께서 능력과 어, 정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정말 일하심을 보여주면서 세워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정말 그렇습니다. 내 성전 하나, 이 거룩한 성전이 작은 것 같죠? 그러나 내 주변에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은 주변에 천하보다 귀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한 사람 잘, 잘 되고 정말 멋지게 살아간다면 그 다른 사람들도 변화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험을 어, 이기셔서 정말 지혜로운 자답게 하나님께 칭찬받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